최근 미국의 대통령이 바뀌면서 유럽 일대가 온통 혼란에 빠진 와중에 갑자기 한국 방산 무기를 도입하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는 모습이 관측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군사 싱크탱크에서도 미 공화당의 도널드 트럼프가 당선됨에 따라 오히려 한국산 무기들이 대거 팔려나간다고 보고 있는데요. 이런 와중에 한국이 만든 KF 이십일 전투기가 본격적인 양산 절차에 돌입하자 많은 나라들이 관심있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게다가 폴란드가 대한민국 무기 도입 과정을 지켜보며 말도 안 되는 빠른 납기와 높은 성능을 지켜본 스페인 역시 자신들의 구형 전투기를 교체하기 위하여 후보로 KF 이십일 전투기를 강력한 후보로 올렸으며 시험 비행을 지켜보고자 스페인 공군 조종사들과 관련인들을 파견시키겠다는 발언이 나와 모두를 깜짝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해당 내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북한의 참전 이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판세가 혼란에 빠지자 많은 유럽 국가들이 일제히 한국 방산 무기를 도입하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는 모습이 관측되고 있습니다. 금융 지원을 두고 지지부진한 협상을 이어오던 폴란드가 케이 나인 자주포와 천무를 자체 구매하는 것으로 방향을 전환한 데 이어 이번에는 스페인마저도 한국산 전투기 도입에 관해 진지하게 검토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런데 이번에 스페인에서 도입을 희망하는 기체는 에프에이 오십을 포함해 실전 기체 생산을 진행하고 있는 KF 이십일까지도 노려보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진행하는 KF 이십일 전투기 사업은 어떠한 거짓도 없이 투명하게 진행되고 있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지금까지 KF 이십일 전투기를 조종해본 조종사의 인터뷰에 따르면 자신이 지금까지 에프 파이브와 에프 십육 등 여러 전투기들을 몰아봤지만 KF 이십일 전투기가 항전 장비 및 조종사의 편의성 면에서 굉장히 잘 만들어진 전투기 같다며 아낌없는 극찬을 쏟아냈는데요. 그런데 최근 소문에 의하면 폴란드와 함께 유럽의 스페인 조종사 역시 KF 이십일 전투기의 비행시험에 참관하고 싶다는 이야기가 들려왔습니다. 현재 KF 이십일 전투기의 모든 시험 비행 회수가 끝나지 않은 상황이기에 다음 시험 비행과 더불어 기존 일정을 보다 빠르게 진행해 생산 일정 자체를 앞당긴다는 의미심장한 발표가 있었는데요. 이건 연구진들과 함께 스페인의 고위 장관 및 조종사들을 초빙해 비행시험을 같이 참관하는 방식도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한국항공우주산업에서 개발 중인 KF 이십일 전투기는 애초부터 해외 수출을 위해 개발이 시작된 전투기인데요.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를 도입해 실전 배치에 성공한 폴란드가 KF 이십일 전투기에 관심을 나타냈으며 같은 유럽 국가인 스페인마저도 KF 이십일 전투기 도입에 관해 진지하게 검토하기 시작했고 하나라도 해외 수출을 성사시키기 위해 고군분투 중인 카이 측은 그들의 조종사들을 불러 비행작전에 참관식에 참여시키려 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대한민국은 단순히 무기만 잘 만들어내는 것이 아닌 우리의 방산 능력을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가장 큰 예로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에 따르면 케이 나인 자주포가 전세계 자주포 수출 시장의 점유율 일 위로 압도적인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케이 나인 자주포를 수입해 사용해본 국가들 대부분이 한국산 무기에 대한 높은 신뢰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인데요. 그리고 이런 신뢰를 기반으로 한국산 무기를 추가 구매를 고려하고 실제로 구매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개발을 끝마치고 대량 생산해서 국내 공군의 실전 배치와 함께 한국산 무기를 사용해본 국가들에게 해외 수출까지 원활하게 진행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를 도입하는 한국 공군은 물론 한국산 무기를 구입한 국가들의 전투력의 비약적인 상승은 함께 보장될 것입니다. 이에 따라 전 세계인들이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에 또다시 주목할 수 있는 계기가 생길 것으로 보이는데요. 세계 방산시장에서 한국이 새로운 신흥 강자로 떠오르고 있는 만큼 앞으로 한국의 행보에 전 세계인들의 이목이 쏠리게 될 것입니다. 한국 무기들은 비단 유럽뿐만 아니라 중남미까지도 진출을 시작했는데요. 현대로템은 페루가 오월 달에 발주한 차륜형 장갑차 사업을 수주해 현지에서 관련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 새롭게 케이 투 전차까지 페루에 공급하는 계약이 추가된 것으로 알려져 전 세계를 깜짝 놀래키고 있습니다. 이를 본 많은 해외 외신들은 대한민국이 중남미 국가들에게 다양한 기갑 장비를 추가로 공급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다는 데 성공했다고 놀라워하고 있는데요. 남미 한 군사매체는 현재 한국 방산 수출의 남미 지역 칠십 퍼센트 감당하고 있는 페루는 한국 첨단 무기체계의 주요 정비 중심지이자 지역적 접근 지점으로 떠오르고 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놀랍게도 페루는 케이 투 전차 외에도 케이에프 이십일의 첫 해외 고객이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데요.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는 지난 십육 일 페루 국영 항공회사인 세만과 케이에프 이십일의 부품을 공동 생산하기로 하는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강구영 카이 사장은 이번 계약을 성사시키면서 페루가 케이에프 이십일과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하면 카이의 주력 고정수익 라인업을 완성하는 첫 수출국이 될 것이라고 했는데요. 페루를 생산기지로 활용해 전투기 교체가 시급한 중남미 국가에 대한 마케팅을 강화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폴란드 디펜스 이십사는 이 소식을 긴급 보도로 전했는데 흥미롭게도 지금까지 페루는 공식적으로 이러한 전투기 구매에 관심을 표명하지 않았다며 당혹스러워했습니다. 이것은 폴란드도 일찍이 케이에프 이십일 공동개발에 관심을 가진 바 있었기 때문에 갑자기 등장한 페루의 난색을 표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협정은 앞서 한국이 인도네시아와 케이에프 이십일 생산 협력에 관해 체결한 협정과 유사할 가능성도 있다고 했습니다. 이미 페루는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제작한 케이 투 훈련기 도입 계약을 이천십이 년 체결한 뒤 당시 도입 물량 스무 대 가운데 열여섯 대를 페루 국경 항공기업 세만이 면허 생산하기도 했었습니다. 이렇게 오랜 협력으로 다져진 실력으로 인해서 이번에 케이에프 이십일 부품 공동 생산까지 이르렀다고 했는데요.
페루는 수호이 이십오와 미그 이십구 등 노후 항공기 교체를 위한 차기 전투기 사업을 추진 중인데 차세대 전투기 사업 후보 기종으로 케이에프 이십일과 에프에이 오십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협약으로 페루가 한국형 초음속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을 도입할 가능성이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 페루는 국산 항공기의 중남미 시장 개척을 위한 교두보 국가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현재 중남미 시장은 삼십 년 이상 된 노후 전투기와 헬기의 교체 시기가 도래한 잠재 수요 국가들이 많은데요. 카이의 마케팅 영업을 집중하고 있는데 현재 콜롬비아, 우루과이, 멕시코 등 공군 고위 관계자들을 만나 신규 시장 소요를 파악하고 국가별 맞춤형 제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페루는 한국산 무기들을 대거 도입하는 것뿐만 아니라 경제협력에서 더 높은 수준에 도달하기를 기대하고 있는데요. 현재 페루 마추픽추의 관문 역할을 할 친체로 공항 건설 사업에 한국 기업들이 참여 중인데 이 사업이 성공적으로 진행돼 페루의 산업 발전에 기여하길 희망하고 있습니다. 한편 스페인을 비롯해 페루까지도 희망하는 케이에프 이십일은 실전기체 생산과 함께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천이백 회의 시험 비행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기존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를 제작하면서 가장 우려했던 케이피에스 편대비행 연동 장치인 항전장비 시스템과 비행 제어 시스템들이 무장탑재 실전 시험과 똑같이 원활하게 작동하는 것을 또 한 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에 대해 국내 연구진들은 항공체계에선 기체의 신뢰성이 필수라며 반복적인 이륙 시험만이 신뢰성을 충족시킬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우리 연구진들이 항전 장비와 비행 제어 시스템 개발에 그렇게 고민하고 어려워했던 이유는 그만큼 높은 기술력을 요구하는 까다로운 작업이었기 때문인데요. 이미 해외에서는 많은 이들이 우리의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를 사 점 오 세대 또는 오 점 오 세대로 갈 수 있는 차세대 전투기로 인정하고 있는 것과 달리 몇몇 국내 언론들은 KF-X 프로젝트를 비교적 부정적으로 보고 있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우려와 달리 우리 군의 연구진들이 철저한 계획을 해 이천이십육 년 블록 일, 이천삼십 년 블록 이, 이천삼십이 년 블록 삼 스텔스기를 개발하려면 모든 기술력이 총동원되어야만 하는데요. 일단 미국이 판매하는 에프 삼십오보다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가 훨씬 낮은 가격으로 책정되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 면에서도 훨씬 더 큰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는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이지만 추후 구매국들의 요청에 따라 곧바로 스텔스기로 변신할 수 있는 전투기로 잠재성을 충분히 갖춘 것이 특징이며 팔 톤에 가까운 무기를 탑재할 수도 있기에 사실상 미국의 항공모함 함재기인 슈퍼호넷급으로 가장 많은 양의 무기와 미사일들을 탑재할 수 있는 게 메리트인데요. 다행히도 여러 차례 비행을 통해 미티어 등 많은 무장들을 장착해왔고 이러한 미사일들의 발사 테스트를 진행해봤는데도 무리 없이 안전하게 비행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KF-X 사업은 체계 개발 궤도에 오르기까지 그야말로 파란만장한 시간을 거쳤는데요.
사업 진행 과정에서 타당성 검토를 통과하지 못하는가 하면 핵심 기술 확보와 예산 관련 문제가 불거져 수차례 위기를 맞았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이천십육 년 체계 개발에 착수해 오 년 만에 시제기가 세상에 빛을 보았는데요. 여기에 더해 국내 연구진들은 적의 레이더에 잡히지 않게 하기 위한 연구도 진행했었습니다. 그 결과 첨단 미사일 공격으로부터 생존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새로운 스텔스 기술을 추가적으로 발표하기도 했는데요. 워낙 어려운 기술력인 탓에 외국에서도 기술 전수를 꺼려왔으며 우리 한국도 그동안 전투기를 만들기에 고민했던 것이 바로 이 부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구진들의 피나는 노력으로 해당 시스템들을 완성하는 것에 성공하는가 하면 비행시험을 통해 해당 시스템이 원활하게 작동하는 것을 직접 확인하게 되었죠. 이천이십육 년까지 목표만 달성한다면 현재 페루를 비롯해 스페인과 폴란드 등 수출 시장에서 상당한 돌풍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최근 인도네시아에서 한국과 다시금 손을 잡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유럽을 비롯해 수많은 강대국들이 한국산 무기를 주문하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 등장하자 인도네시아에서도 뒤늦게 후회하며 파격적인 제안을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한국은 그동안 자신들을 속썩여왔던 인도네시아이기에 싸늘할 수밖에 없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인도네시아에서 다시 한국과 잠수함 사업을 개시하겠다고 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국가 보유 잠수함 네 척 중에 이미 한국의 잠수함 세 척이나 운용 중으로 한국의 잠수함 실력에 대해서 충분히 검증한 국가입니다만 그간 여러 문제가 있었는데요. 실제 인도네시아의 이러한 갑작스러운 태도는 지금까지의 행보 때문에 의문을 던져주고 있는데 대우조선 해양과 잠수함 세 척을 계약해놓고 아직도 묵묵부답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엠오유 형태가 아니라 명백하게 계약을 했기에 이는 반드시 이행해야 하는 사안임에도 불구하고 인니 국방부 측은 계약금을 입금하지 않았고 지금까지 오고 있는 상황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도네시아는 한국과 계속 접촉해 잠수함 사업을 타진하고 싶다고 했지만 한국의 반응은 싸늘하기만 한데요. 이는 인도네시아뿐만 아니라 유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럽의 강대국들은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한국산 무기들을 구매하는 게 늘어가자 프랑스를 시작으로 유럽 내에서 모든 물자들을 구매하자고 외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폴란드나 루마니아, 슬로바키아 등 많은 동유럽 국가들은 이미 한국산 무기들로 돌아선 지 오래되었는데요. 독일 소식통에 따르면 독일은 한화로 이십이조 원을 투입해서 포탄을 이백삼십오만 개를 주문할 계획이며 이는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자신들이 보고 뼈아픈 교훈으로 인해서 많은 포탄을 주문하겠다고 했습니다. 현재 유럽에서 가장 부족한 것은 탄약으로 즉시 탄약 창고 보강 작업에 들어갔다는 것인데요. 물론 독일에서 이러한 모습을 보이는 것은 당연한 행보라고 할 수 있는데 문제는 가격입니다. 한국에서 생산되는 포탄의 평균적인 가격을 환산해 봤을 때 대당 오십만 원가량이라고 계산할 수 있는데 방산업계에서는 독일에서 약 일천만 원가량의 비용이 소모된다는 계산이 나왔다는 것인데요.
독일산 포탄 한 발당 가격이 한국보다 스무 배는 더 비싸다는 것입니다. 독일과 프랑스 국민들은 자신들의 피같은 세금으로 한국산 무기들을 구매한다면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같은 품질의 포탄을 공수할 수 있으나 방위산업은 아시다시피 정치적으로 엮여있다 보니 이와 같이 밀어붙이고 있는 것인데요. 유럽의 군사 전문가들은 이에 대해 다음과 같이 분석하는데, 독일에는 이 차 세계대전 이후 군사 생산시설이 모두 폐쇄되었거나 규모를 축소한 상황으로 현재는 포탄 공장을 이백만 발 이상 생산하려면 라인을 새롭게 가동해야 하는 형태라는 것입니다. 결국 공장 건설을 비롯해 모든 비용을 포함해야 한다면 한 발당 천만 원가량으로 산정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왔습니다. 지속적으로 포탄을 생산해내고 전쟁이 멈추지 않고 계속된다면 포탄의 가격은 내려가겠지만 한국과 비슷하려면 최소 오십 년이나 백 년까지도 걸릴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이 중 가장 심하게 유럽산을 고집하는 국가가 바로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인데요. 마크롱 대통령은 이 모든 계산을 무시하고 전통적인 유럽만의 방식으로 자급자족을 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으니 국민들은 높은 인플레는 둘째치더라도 정치권까지 정신을 못 차리고 있으니 답답해하고 있습니다. 이에 인도네시아에서도 한국과 탄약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한국은 육이오 전쟁 이후 가면 갈수록 포탄 생산을 고도화하고 빠르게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포탄 재고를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나라 중 하나로 공급 체계가 이미 차원이 다르게 발달되어 있습니다. 인니 정부는 카타르를 통해서 약 이천이백억 원가량의 소구경 탄약 공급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인도네시아도 탄약 공급은 한국만큼 빠른 나라가 없다고 판단했기에 빠른 계약을 집어넣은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이번 탄약 공급에 반드시 선입금이 되어야 된다는 조항을 넣었는데요. 인도네시아 언론 조나 자카르타에서는 인도네시아의 탄약 창고가 올해 초 불이 났기에 한국과의 탄약 계약은 반드시 성사시켜야 된다면서 선입금을 해야 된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그동안 케이에프 이십일을 비롯해 잠수함 사업에서 한국과 신의를 저버린 일이 있었기에 더욱 확실하게 해야만 하는데요. 과거 인도네시아는 대우조선 해양과 잠수함 세척을 계약해놓고 아직도 묵묵부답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인니 국방부 측은 계약금조차 입금하지 않았고 지금까지 오리발을 내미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도네시아는 한국과 접촉해 잠수함 사업을 타진한다고 소리치고 있습니다. 인니는 한국과 계약을 하고 독일 잠수함 도입을 추진하려는 황당함을 보였는데요. 해외 소식통에 따르면 인도네시아는 지난 일월부터 독일 티센 그룹과 함께 새로운 잠수함 계약을 위한 협상에 들어갔고 인도네시아 국방부가 직접 움직이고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인도네시아가 이렇게 독일과 계약을 추진하자 곤란을 당하는 일이 생기고 있다는데요. 우선 인도네시아는 최근 군 현대화 산업의 일환으로 전군을 업그레이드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누구나 알다시피 문제는 한국과 많은 일을 저질러 놓고는 제대로 수습을 하지 않고 있다는 것인데요.
게다가 인도네시아는 최근 미국의 에프 십오와 장비 등을 약 십육조 육천억 원을 신청했으며 미국은 이 장비 판매를 승인했습니다. 한국에는 KF-21 분담금과 관련해 고작 이천억 원을 납부 후에 무려 육 년을 끌어오며 분담금을 전혀 납부하지 않고 있습니다만 미국에는 십칠조 원가량 되는 계약을 단번에 성사시켜 여러 가지 의구심을 갖게 하고 있는데요. 인도네시아는 그동안 한국에게 코로나로 인해 경제가 침체되었다면서 돈이 없다는 어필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는 자원 대국이고 국방비는 국가 예산 중 우선순위가 매우 높기 때문에 한국의 일조 칠천억 원 정도 되는 분담금 납부는 그리 부담되지 않는 액수입니다. 신뢰라고는 눈곱만큼도 없는 인도네시아는 돈도 없기에 환유로 대신 내겠다고 했지만 결국 그것도 거짓인 게 밝혀졌는데요. 게다가 한국과의 잠수함 사업은 KF-21보다 더 심각합니다. 인니는 독일과 잠수함 사업을 계획했으나 실패하자 이번엔 프랑스로 방향을 돌렸습니다. 프랑스의 나발그룹 잠수함을 들일 때는 황당한 소리를 언론에다가 흘리기 시작한 것인데요. 하지만 이조차도 여유치 않은 상황인데 이는 최근 수년간 팬데믹으로 공급망이 마비가 온 데다가 프랑스는 독일처럼 제때 잠수함을 납품할 만한 여유가 전혀 없었던 겁니다. 인도네시아에서 계속해서 프랑스와 잠수함 계약을 체결하려고 합니다만 인도네시아 내부에서는 프랑스가 제때 잠수함을 건네줄지는 여전히 의문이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요. 결국 인니는 한국에게 눈을 돌리고 있는데 이제 한국의 방위산업 능력은 인도네시아가 예상하던 것보다 월등히 상승했습니다. 최근 사우디가 KF-21 차세대 블록 사업에 인도네시아를 밀어낼 가능성이 커지고 있고 여기에 잠수함 사업까지 노리고 있는데요. 또한 필리핀 역시 국가 첫 잠수함으로 한국산을 검토 중입니다. 대우조선해양은 필리핀 맞춤형 잠수함인 천사백 피엔을 선보이며 관계자를 만족시켰는데요. 인도네시아는 이제 달라진 한국의 모습에서 누가 갑인지 누가 을인지를 명확하게 알아야 할 것입니다. 한국의 방위산업은 이미 세계 시장에서 납품을 받으려고 대기를 할 만큼 인기가 많아졌기에 인도네시아의 행동에 주목되고 있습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